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유소의 리뷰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캐논에서 나온 캐논 EOS RP 카메라입니다. 저는 평소에 엠 식스 마크 투 crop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같이 crop 미러리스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full frame 카메라로 넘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서브 카메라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찍고 있는 이 카메라도 캐논 EOS 알피로 찍은 영상이니까요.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자, 첫 번째로 캐논 EOS 알피의 스펙 및 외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 EOS RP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출시를 했습니다. 나온 지 꽤 된 카메라죠. 이천육백이십만 화소의 CMOS 센서를 탑재를 했고요. 무게는 무려 사백사십 그램! 사백사십 그램이래요. 저도 카메라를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full frame 카메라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는 비싼 가격, 그리고 엄청 무거운 무게가 있는데 사백사십 그램이래요. 제가 이 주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어, 들어보니까 거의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오에스 이백 디 정도 크기에 무게도 약간 딱 그 정도였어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들고 다니기에 크게 문제없는 무게와 크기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swivel 액정에 풀터치 엘시디 모니터를 가지고 있어서 셀프로 브이로그 찍기도 괜찮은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해상도 포케이 촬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자세한 스펙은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캐논 EOS 알피의 외관 및 스펙을 알아봤는데요. 제가 캐논 EOS 알피를 사용하면서 느낀 장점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full frame 미러리스답지 않은 무게. 저 같은 경우에도 full frame 미러리스를 사용하고 싶은데 아직도 엠 식스 마크 투 그 crop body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무게 때문이에요. 특히 이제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입장에서는 카메라를 이제 한 손으로 이제 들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은 팔에 무리가 엄청 와요. 저는 카메라를 고를 때 무게에 있어서 엄청 민감한 타입입니다. 근데 사백사십 그램 정도 무게면은 브이로그 찍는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번에 브이로그 찍을 때 이 알피를 사용을 했었는데 찍으면서 크게 막 무게에 대해서 걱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상용으로 꼭 필요한 아이에이에프입니다.
특히 영상 찍는 분들은 공감하시는 게 이제 영상 찍고 나서 나중에 촬영본 확인하는데 초점이 나가 있다? 그럼 이제 멘붕 오는 거거든요. 이걸 이제 다시 재촬영할 수도 없고 하는 상황에서는 더욱더 난감한 입장인데, 그래서 저는 이 아이에이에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눈에 초점을 맞춰놓고 그 움직임에 따라 초점을 맞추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아이에이에프로 촬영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인물에 초점을 맞추기 편하겠죠. 그래서 저같이 브이로그를 찍는 입장에서는 이 아이에이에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지금 아이에이에프 켜놓은 상태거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짠! 자, 지금 아이에이에프를 켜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저를 따라오는 초점 보이시나요? 도로로로롱 도로로롱. 이게 바로 아이에이에프입니다. 그래서 브이로그를 찍는 분들도 걱정 없는 게 아이에이에프가 있다는 점이죠. 자, 세 번째 특징으로는 캐논 알에프 렌즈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캐논 EOS RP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이다 보니까 이제 알에프 렌즈군 카메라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캐논 EOS 알피의 특징으로 얘기를 한다면 바로 캐논 특유의 색감인데요. 항상 캐논 카메라를 리뷰할 때 빠질 수 없는 거 바로 캐논 색감입니다. 이제 카메라를 어느 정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아, 캐논 색감 했을 때 아, 맞아, 캐논 색감 좋지 하고 바로 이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영상을 찍고 나서 편집 작업을 거칠 때 이제 색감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보정 작업을 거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캐논 카메라로 찍으면은 그 캐논 특유의 색감 때문에 크게 문제 없이 그냥 원본 자체로 사용을 해도 색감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후반 작업할 때 보정을 많이 하는 타입인데 어, 보정하는 시간이 또 만만치 않거든요. 빨리 찍고 빨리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보정 작업까지 하려면은 이제 머리가 아파요. 특히 이제 색감 보정하는 일은 진짜 어려운 일인데 캐논의 색감은 정말 어느 정도 밝기 정도만 맞춰줘도 크게 영상 출력해서 보내는데도 문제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캐논 특유의 색감, 이거는 정말 빠질 수 없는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논 EOS 알피의 특징으로 말한다면 가격입니다. 앞서 제가 많이 얘기한 풀프레임 미러리스의 단점으로 이야기를 한다면요, 바로 무게와 가격인데요. 자, 무게는 사백사십 그램으로 매우 가벼운 무게인데 가격 어떻게 되느냐? 백만 원 초반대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일 기준으로 캐논 EOS RP 네이버 최저가를 보면요, 백십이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캐논 EOS 알피의 이사백오를 했을 때 가격이 백칠십만 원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를 렌즈 포함해서 이백만 원이 안 들고 살 수가 있다?
와, 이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메라 구매할 때 가격을 정말 많이 신경 쓰는 타입인데, 이제 어느 정도 영상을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좋은 카메라를 구매하기 위해서 비용을 투자하시는, 그래서 무게, 가격 모두 충족하는 카메라가 바로 EOS 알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캐논 EOS RP 이제 쓰면 쓸수록 점점 매력에 빠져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야, 이거 위험한 녀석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캐논 EOS RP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제가 이야기해볼 거는 바로 아쉬운 점입니다. 제가 캐논 EOS 알피를 쓰면서 이제 느꼈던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C-Log가 없다는 거입니다. 캐논 EOS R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og가 있는데 캐논 EOS 알피는 C-Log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캐논 EOS R 이후로 이제 보급 기종으로 나온 제품이 바로 이 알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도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느끼는 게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기존 색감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C-Log는 이제 잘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면은 엄청 훌륭한 특징인데, 저같이 약간 애매하게 보정을 하시는 <laughs> 분들, 약간 보정에 자신 없다, 그냥 적당히 이제 노출만 만들고 할 줄 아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C-Log가 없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그냥 밝기 노출 정도 맞추고 뭐 대비나 약간 살짝살짝 쿵 만지는 분들 정도면은 기존 색감에서 보정하기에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쉬운 점은 배터리입니다. 지금 캐논 EOS RP 배터리가 바로 짜잔! 일반 그 미러리스에서 사용하는 그 배터리인데요. 캐논 EOS 알피가 사백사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이지만 그래서 그런지 카메라 배터리 용량도 조금 적은 게 아쉽긴 했습니다. 그래서 캐논 EOS 알피를 구매하실 분들은 나중에 구매하실 때 캐논 이 배터리도 하나 여분을 구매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드는 생각은 여분 하나만 더 있어도 촬영하는데 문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지금 배터리 지금 두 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충분하네요. 음. 자, 그래서 제가 캐논 EOS 알피를 쓰면서 정말 제가 느꼈던 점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 테스트를 이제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많은 부분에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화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어우, 놀랐어요. 제가 이번에 카메라를 사용할 때 세 가지의 렌즈를 사용했거든요. 바로 오십 밀리미터 렌즈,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 이렇게 세 가지의 렌즈와 함께 지금 찍고 있는 이사백오 렌즈로 테스트를 했었는데요. 찍으면서 감탄했잖아요. 이게 바로 풀프레임 미러리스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질이 역시 crop body를 사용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야, 이래서 사람들이 풀프레임 미러리스 사용하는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보급 기종이긴 하지만 풀프레임은 어쩔 수 없는 풀프레임인가 봐요. 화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좋은 화질에 이 캐논 색감까지 있으니까 정말 저는 캐논에서 빠져나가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화질은 제가 좋다고 장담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색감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캐논 특유의 색감 플러스 약간 캐논 특유의 뽀샤시해지는 느낌이랄까요? 그게 있다 보니까 어, 저는 이 색감 너무 마음에 들어 합니다. 특히 제 얼굴이 조금 그래도 좀 누리끼리한 색인데 그게 약간 뽀샤시해지고 하얘지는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얼굴이 조금 뽀샤시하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브이로그 찍기에도 무리 없는 색감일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 사운드적인 부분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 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쓰고 있는데 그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운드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지금은 EOS RP 이사백오 렌즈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서 이제 줌 땡기면은 아, 어떠신가요? 사운드 괜찮으신가요? 들어보시고 어, 이런 사운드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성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제 카메라 테스트를 하려고 이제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하는데 들고 다닐 때도 크게 막 무겁다는 생각은 안 들었었고요. 특히 이제 사진 찍는 분들은 이제 스트랩 같은 거 목에 달아놓고 하면은 목도 안 아플 것 같고 찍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거운 거 잘 못 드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캐논 EOS 알피를 사용하고 느낀 점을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이 캐논 EOS RP 과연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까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crop body를 사용했는데 어, 나도 이제 조금 full frame으로 넘어가고 싶어, 너무 어려운 기종은 조금 힘든데 하시는 분들께 이 캐논 EOS RP 도전해보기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crop body에서 full frame으로 넘어가는 그 초입에 있는 카메라가 바로 캐논 EOS 알피라고 생각이 드네요. 사진을 찍는 분들이신데 영상도 간단하게 좋은 full frame으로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 캐논 EOS RP 추천드립니다. 이 캐논 EOS 알피가 또 사진으로 괜찮다고 유명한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full frame으로 사진도 찍고 싶고 또 영상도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 카메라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full frame 미러리스를 사용하시는 전문가분들의 이제 서브 카메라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문가분들은 이제 카메라가 여러 대 있으실 텐데 이제 그 중에서도 가볍게 full frame 미러리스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서브 카메라로 EOS RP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캐논 EOS RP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 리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하나 여기서 이제 설명드릴 게 있다면은 캐논에서 이제 정품 등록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인데요. 행사 제품을 이제 구매하시고 정품 등록을 하시고 승인이 되시면은 백 퍼센트 사은품을 드린다고 합니다. 캐논 EOS 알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그립 또는 모바일 상품권을 드린다고 하고요. 알 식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플러스 육십사 기가 메모리 카드 또는 백화점 상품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논 EOS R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플러스 슬링백을 준다고 하고요. 또는 모바일 상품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논 EOS RP 같은 경우에는 익스텐션 그립 플러스 배터리 또는 스테레오 마이크 또는 백화점 모바일 상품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 행사 제품을 구매하신 다음에 정품 등록을 하시고 이벤트 응모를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진짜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캐논 카메라 리뷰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재밌어. 오랜만에 카메라 테스트 해보려고 카메라 들고 나가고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리뷰 세팅도 해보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